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퇴근하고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랑해라 빨리. 오빠도 자랑해라. 오빠야는 불고기 비빔밥, 나는 라면. 또 있노?
没有了，没有了。
계셔? 你好,你好. 별로 안 춥다.
별로 안 추운데 바람이 세다.
아니다, 여긴 지금 여기라서 그렇다.
이거라서 그런가? 공기가 다르다.
오! 와! 차 조심. 그래?
자, 우리 이제 할 거 내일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서 뭐 할 거야?
움직일 건지?
어딜 먼저 가는데?
아니, 내일 새벽 시장 갈 거야.
내일 당장?
그러면?
근데 내일 당장 아니면 갈 날이 없지 않아?
갈 날이 없다.
왜? 일요일에는?
일요일은 빙등제 보는데
빙등제 보는 날에는
빙등제 새벽부터 가나?
힘들겠다, 이거.
거기 10시에 여는데 빙등제가.
그 10시에 들어가서 해질 때까지 있는 거야?
보통 그렇게 있는다던데 안에 응.
근데 해가 빨리 진다며. 그럼 빨리 나오나?
아침 시장이 근데 문을 닫는 건 아니잖아.
닫아요.
아침에만 열었다가 그 달성시장처럼?
아침에 하고 8시
달성시장은 뭐야?
대구역 번개시장.
너무 기다려봐.
새벽에만
우리 여기 이게 집이야.
어, 어. <laughs> 그리고 집으로 돼 있네?
근데 집가.
네가 저렇게 해놓은 거가.
아, 이거 내가 저장해놨다, 여기로.
아, 그래?
여기가 시장이.
어.
오티아오.
얼마나 걸릴라나?
요티하고 먹어야지.
아침부터 탕후루 먹으면은
이건 자꾸 이렇게 뜨는 거.
어, 그거 우리 지금 번호 없어서 그런 듯. 어, 채가 길 찾으면 되겠다. 이 사람 잘 찾네.
아까 홍주원 아침 시장 이거.
어,
오, 중국어 하나도 모르는데 대충 잘하지.
잘하고 있노.
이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집 갔자 아까 눌려.
이렇게? 뭐야 이거는? 찾기? 완성?
그걸 눌려.
걸어가는 거가 14분, 12분 걸린대.
그게 걸어가는 거다. 12분 걸린대.
가깝네? 생각보다.
다 왔다, 여기다.
어디? 우와.
우와.
와, 아따 멋지다.
뭐 집이 이렇게 좋아?
와, 집은 여기가 아니다.
집이 여기야?
집은 여기가.
이거잖아, 이거.
여기,
어, 어디?
여기 마트 많은 것 같은데 뭐
어, 그러네.
여기 중앙대가래.
와, 여기가 중앙대가가. 어, 너무 멋지다.
여기 세워주나 보네.
다 왔다.
잘못 왔죠 하니까 웃으면서 <laughs> 잘못 왔대.
이렇게 한번 꺾어서 들어가야 되겠구만.
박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일로 들어가.
아하.
어, 여기 또 왔다. 아까 사진 찍는 사람들 없어졌어.
다시 왔다.
우와, 저 무슨 게임에 나오는 집 같.
저 앞으로 가야 된다.
어, 그니까. 그래서 찍었나 봐.
이거 귀여워. 어, 맞아.
아, 뭐 아주 멋진 건물이네.
하늘색, 민트 이런 색깔이. 아까 우리 여기 앞에 나왔잖아.
<laughs> 아, 그러게 코앞이었네.
그냥 거기서
진짜 어디 적혀져 있어? 아, 그러네.
나도 안 보임.
우리가 누가 누구 방이지?
뭐야?
어, 붙여서 줬네.
아무 데나.
8층인가?
뭘 이렇게 줬는데.
그래?
아무 데나
뭔데?
우리 방 똑같은 거였어?
가면 되나?
아니잖아.
어.
우린 창문 없는 걸로 했었어.
우리도 창문 없는
우리도 창문
다
거였어.
없는데.
똑같네.
똑같은 거야.
같은 층인가?
这个是房间号吗？
아, 4楼一个2楼。 못 싫어.
옆에 진짜 깜깜스럽더라. 옆에 봤어?
이거 불 하나밖에 없.
응.
그래서 우리가 몇 층이고 우리가 쟤네가 몇 층이야?
우리가 6층.
우리가 4층이다.
근데 뭐 창문이 없는데 2층이나 4층이나 어떻게.
잘 가.
잘 가, 아, 아예 헤어지는 거가.
일단 보고 가볼까?
뭐 우리 방 가보실래? 우와.
우와.
큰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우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와.
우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다, 오빠. 어, 우리도 이렇게 똑같을 것 같은데?
똑같을 것 같아. 창문.
응.
괜찮은데? 문도 있네.
어머, 아이 창문이 없구나.
창문이 그래, 문도.
어, 왜 속았다.
왜?
우리 창문 없는 걸로 했잖아.
너 창문이 있을 줄 알았어.
커튼이 개미니.
괜히 걷어는 너무 무섭다. 좋은 냄새 난다.
나우 대칭이고.
그렇네.
여기 창문 있는데? 그러니까 채랑 뚜가 여기 방이고. 왜 그래?
아, 문이 덜 닫혀서 그래.
채랑 뚜가 이 방 아니야?
쟤네 창문 없는 방이라니까?
문 있는데?
에? 그럼 쟤네도 있었겠다. 이렇게 열면.
아니, 없다 그랬었어. 반전. 창문 없는 거야.
가짜가. <laughs> 가짜가.
벽이야.
<laughs> 아니, 오빠, 이렇게. <laughs>
창문, 진짜 창문만 있어.
아니, 어떻게 열었어?
아니, 이렇게. <laughs>
어?
달이 떠 있다. 다들 어디 가시노? 아, 내 생각엔 다 아침 시장 가나 보다. 하여튼 지금 아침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7시 46분. 지금 마이너스 6도인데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
이거 바람이 부니까 모자는 써야겠다 계속.
바람이 부니까 좀 춥다. 근데 똘똘 감싸서 입으니까 하나도 안 춥습니다. 털 내복 바지 하나랑 담드름 바지 하나 이렇게 해서 바지는 총 2개 입었고, 위에는 안에 내복 하나랑 반목티 하나, 맨투맨 하나, 그다음 롱패딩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목이랑 얼굴을 가리니까 따뜻하네요. 탕후루. 이거 그거다. 배 끓인 거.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여기는 이게 많이 판다. 추운 도시라서 그런가 봐. 한 개씩 시킬까?
세 개?
어. 그래? 이거 可以吗？ 이거. 然后香菜放吗？香菜不要放。
不，我知道，韩国人不吃香菜。
아. 이게 마라면, 이게 소고기면.
이거 어디서 봐가지고 진짜 이렇게 써봤어.
<laughs> 잘했네.
그러니까. 이거 뒤에 근데 내 거는 자를 수가 없다.
그리고 훈뚠 3개 시켰습니다.
아니, 또
쟤 중국 음식도 처음 먹어보는 거잖아 그러면은.
어때요?
어때?
완전 맛있는데?
만두 맛있다.
만두는 맛있어. 국물이 무 맛인 거지. 국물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왜? 너 국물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이렇게 맵지도 않아.
응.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이게 맛있다.
뭐 이거?
제일 맛있는 거.
제일 맛있는 거 뽑기.
맛으로만 따지면.
맛으로만 따지면. 또 뭘로 따질 수 있어?
그냥
네, 맛으로 하자.
어, 하나 없다.
또 다른 거 따질 게 있어?
하나, 둘, 셋.
나 이거. 맛은.
그래?
니만 이거 했어?
왜 다 마라탕이야? 얘는 버려졌노.
아, 근데 이것도 맛있긴 한데 얘가 너무 맛있다.
맛있는데 얘가 제일 맛있다. 다 완전 못나.
아, 다 건져 묻다.
근데 줄이 어떻게
巧克力的一个，原味的一个，然后豆浆2杯，带走的。9원이래.
소장 2개.
씨, 가자. 응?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아니다, 살짝 달다. 어, 초콜릿 맛 난다. 신기해.
어.
엄청 맛있다. 2개 살걸. 이제
뭐
와우.
걔를 여기 넣어주는 거 아니야?
어, 난 넣어준다 생각했는데?
두 개 먹자.
아, 씨. 아, 뭐야. 香菜 뭐야. 谢谢.
빼달라는 거 엄청 까는
<laughs> 속으로 아 진짜.
뭐야, 원래 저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청차이 넣어줬는데.
아이, 香菜 안 먹는데. <laughs> 不好意思，不好意思。 <laughs>
이거라고?
아, 한 개만 먹을까?
그래.
이거 10块是吗？
对的。
来一个吧。
你们吃辣吗？
매운 거 먹을 거야? 아, 吃辣的。
要给你们分开吗？
아, 잘라줄까? 어.
分成几份？
四份。谢谢。 너무 친절하셔.
买。
몰라. 그 손톱으로 자르시는데. <laughs> 짠. 응. 약간 고급진 소세지 맛인데? 매운 가루를 뿌려갖고 좀 맵잡하니 맛있습니다. 에? 여기 있잖아.
그러게. 여기 이렇게 4명 앉을까?
여기 앉자. 이렇게 4명 앉으면 되겠다. 잘못 시킨 카올랑미엔이랑 쇼자빙 먹어볼게요.
이렇게 큰데 다 먹어?
응.
채랑 또 여권 챙겼어. 여권 그거 가려면 여권 필요해.
얼린 배를 물에 담궈서 녹여서 먹으면 달달하고 맛있어요.
오빠 챙겼어. 이거 진짜 맛있네.
저녁에 시장?
응, 거기도 가야지. 와우.
건강하다.
건강하다. 트샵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거 진짜 귀엽다.
눈이 없나?
눈 없다. 나 이거 사고 싶어.
와, 시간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사방으로 나를 쳐다보게끔 만들게.
마라롱샤.
마라롱샤다.
이거 샤브샤브?
샤브샤브.
여기 총 판다.
무섭노.
출근할 때 들고 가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애기도 탐내는데 총.
계산한다 그러고?
98원. 어. 3층.
화장실 이상하게 생겼고.
화장실 원래 이상하게 생겼어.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도 모르겠고.
딘지 모르겠.
긴가민가. 긴가민가해서 내 맘대로 조절해서 쌌다.
지오, 예, 알. 맞다.
이제 들을 때까지 기다려라.
천재인데.
꼬바로 58원, 라피, 지삼선.
뭔데?
그 폴리콜라원가
콜리플라워.
그래, 콜리플라워.
이거 러시아 음식이다 이거.
아, 뒤에가 러시아 음식이구나. 38원. 한번 먹어보자.
맛있는 중국집 양 두 개.
지삼선.
짭짤하게 맛있네.
짭짤하게 맛있다.
그치?
이거 내 등분 해도 한 공기 넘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많이 시켰다고 우리한테.
일단 먹어볼까.
4인분 같아 4인분.
와, 마음에 드는구만.
5인분?
역시. 진짜 맛있다.
꽂혔나?
응. 간이 딱 알맞다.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어. 크네.
생각보다 안 크다. 와.
다르나. 진짜 맛있나 또.
진짜 맛있다.
도대체 맛이 없는 게
맛없는 게
<laughs>
뭔데?
뭐고?
학생들 너무 잘 먹어서 좋다.
역시 밥도둑이야 밥도둑.
밥도둑. 누가 도둑이야?
얘가 도둑놈이다.
얘가 도둑이야.
얘가 도둑이다. 가만있다 도둑이 돼버렸네.
보통 얘 이런 걸 밥도둑이라는데 제가 그냥 도둑.
진짜 도둑이다. 오빠 좀 먹어봐.
우르르 들어갔다. 어머 어머. 나가는 문이 없어. 갑자기 순서대로 그냥 들어가게 됐다. 엄마. 콜라. 콜라 박물관이가.
우리 예전에
와, 좀 갖고 싶은데? 귀엽다.
이거 너무 작은데?
뭐 희한한 데 들어와서 우리 잘
그니까 여긴 또 뭐야?
뭔데 갑자기?
뭐야 여긴 갑자기? 우리 어떻게 된 거야? 못 나가는 거 아니야?
统一的雪球糖，哎，
그게 사탕이라고?
그렇게 먹는 거라고?
还有淡淡的奶香味，入口即化的啊，喜欢可以来一个，对。
응. 이거다. 근데 끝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뭐 토끼방이다. <laughs>
빨리.
어?
가보자 마을도
감자마을 가볼래? 여기는 러시아 인형 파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올림배. 귀엽다. 야, 이런 건 어때?
고드름이야?
고드름.
진짜 비싸다.
29원. 여기는 한 마을이었습니다. 일로 아까 들어왔는데 나가는 물이 여기 하나밖에 없고.
곤란한데?
됐다.
没事。
谢谢. 지금 거의 4시가 다 되어가고요. 잠깐 숙소로 돌아와서 쉬기로 했습니다. 자스민 아메리카노라고 있어가지고 한번 시켜봤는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자스민 향이 엄청 강한 커피 맛? 괜찮은 것 같아요. 수상하지 오빠?
어.
색깔이 왜 이러니?
어렸을 때는 색깔 괜찮았어?
아니, 나 얼어서 색깔이 이런 줄 알았는데 녹아도. 이 얼린 배를 조금 녹여서 먹으라고 했는데 너무 다 녹아버렸습니다. 뜯어볼까? 응? 이렇게 해서 내가 봤을 때 이빨을 갖다 대고 먹어.
비행기 표도. 비행기표 불편해 죽겠다. 어딜게?
응. 이렇게 먹는 거. 그냥 밴 거 같긴 하다. 국물 한 구 나오지? 어때? 뭔지 알겠지?
또 왜 사 먹으라는 거지?
뭐야? I love 4대 야시장.
오징어 있다, 오징어. 来一个. 근데 맛있겠어.
이상해.
여기
그렇게가 안 된다.
지란 맛 나네. 그니까 채가 이상한 맛 난단다.
어.
아, 차는 찌랑 안 먹어?
好，小的15块的一个。谢谢。
15원 주면 되는 거지?
응.
가지고 오라는데?
这个没有。
다시 가다듬고 있다.
다시 찍으래.
다시 찍으래. <laughs> 우리 사장님 바쁘시다 혼자서. 밥이 찹쌀이가 엄청 쫀득쫀득하다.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 25원입니다. 마늘인 것 같은데 이거? 아,
어때?
맛있는데?
어때? 느끼하다. 맛있다, 근데. 나는 구아바.
내가 여기 놨다, 여기 놨다.
음.
찍어 먹어야 맛있나?
안 먹고 싶나?
먹고 싶지 않은 맛이다.
이거 먹어볼게.
왜냐면 그
내가 다 먹는다.
기름 맛이 난다.
싸니까 그냥 부를 때마다 먹으라는데 다 맛있다고 했거든.
여기 있는 거? 야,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100원?
어. 100원 아니고 1원이다.
1원?
어.
공짜인데? 200.
하얼빈이 추울 줄 알고 양말을 많이 들고 왔는데 너무 덥습니다. 첫날에 신었던 양말, 그리고 오늘 신었던 양말. 그리고 오빠 오늘 이거 두 겹 신었어?
어, 나이키랑
이거랑 내 거랑 잘못 신은 거.
대충.
출근했을 때 신은 거 하나랑 이렇게. 일단 잘 때 수면 양말 2개랑 두꺼운 양말 1개, 2개, 3개, 4개, 그냥 양말 5, 6, 7, 8,
수면 양말은 진짜 필요 없다.
9, 10개. 마스크는 들고 오니까 한번 썼습니다. 아침에 나갈 때 추워가지고 끼고 있으니까 따뜻해지더라고요. 20개를 샀는데 15개 가지고 왔고 어제는 도착한 날이라서 안 쓰고 오늘은 한 개 뜯어서 썼습니다. 14개나 남았네. 목도리도 2개를 가지고 왔고 그다음에 모자, 이거 오빠야 모자랑 이거 내 거 모자, 이거 내 장갑 하나랑 오빠야 또 추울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거 장갑 진짜 옛날에 쓰던 건데 이거 하나랑 또 이거 하나. 아, 한 개 더 있지 않나? 총 4개 가지고 왔는데 꼈다 안 꼈다 해도 그렇게 춥지 않은 날씨. 거의 반팔 패딩이랑 이거 패딩 바지 추리랑 커플로 샀는데 추리는 터졌습니다. 아까 아주 멋진 패션으로 있어 보겠습니다. 들고 온 게 아까워가지고. 지금 동생들 방으로 가고 있고요. 음료수랑 맥주 그리고 아까 샀던 안주들.
둘이 온 줄 알고 내가 이렇게 나가서 문 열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럴라 했거든. 근데 모르는 사람이 요 앞까지 걸어와가지고 엄마야 하고 들어왔어. 그래, 우리 신발 준비해놨는데.
네. 진짜가.
그리고 우리 향기롭게 피톤치 필요하나?
오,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우리 멋지지?
얘네들은 잠옷 패션. 아주 깨끗한 자매들의 집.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할.
내 손가락으로 동시에 뜯어야.
아니, 종아리 왜 이렇게 통통하노?
이씨 죽고 싶나.
자고 일어나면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야, 아니
두피가
아, 그럼 자고
진짜
빠지니까.
일어나서 내릴까?
진짜 통통하다. 아니 내려올수록 조금 스무스해야 되는데 내려올수록 더 빡빡함.
이게 산 사람들이 다 이거 입고 쭈그라앉지 말라 그랬음.
응.
미쉐빙청에서 사온 간식 2개.
아니 냄새가 진짜 마라 냄새인데?
왕마라.
뭔데? 무슨, 아니 이거 건더기는 무슨 그건데?
왕마라 냄새다.
곤약.
곤약.
근데 좀 약간 좀 딱딱해.
응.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ields are gone.
으악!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진짜.